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구 호선으로 출퇴근하는 분들 오늘부터 조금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 호선 이, 삼 단계, 그러니까 중앙보훈병원역에서 언주역 구간의 노조가 오늘부터 준법 투쟁에 돌입했습니다. 정규직 전환이 주된 골자인데 정해진 규정 안에서의 준법 투쟁이지만 열차 지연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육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마포구의 한 장학재단이 직원 인건비와 업무 추진비만 대폭 인상해 논란입니다. 행안부의 지침도 어겼습니다. 이에 대해 재단 관계자는 행안부의 지침은 몰랐다는 입장입니다. 문제가 된다면 회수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욕설 논란을 빚고 있는 서대문구 의원의 징계 여부를 논의하기 위한 윤리특위가 꾸려졌습니다. 해당 의원은 억울하다면서도 처벌은 받겠다는 입장입니다. 내일부터 구로구 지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강남에는 세계 최대의 미술경연대회가, 송파에서는 한성백제 시대를 주제로 한 축제가 열립니다. 서대문구 의회의 한 의원이 성희롱 예방교육 중 외부 강사에게 욕설을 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의원의 자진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자 의회는 서둘러 윤리특위를 꾸렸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대문구 의회를 항의 방문하려는 주민들과 이를 막는 의회 관계자들 간의 고성이 오갑니다. 임시회 본회의를 앞두고 실랑이가 길어지자 일부 의원들이 중재에 나섰고 시민단체가 자유한국당 소속 최원석 의원의 처벌을 요구하는 성명서를 전달하면서 상황은 일단락됐습니다. 지난 십구일 서대문구 의회 의원들을 대상으로 열린 성희롱 예방교육 중에 최원석 의원이 외부 강사에게 욕설을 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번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강사로 나선 여성 변호사가 삼성 재직 당시 경험했던 성희롱 사건을 언급하자 자신을 삼성맨이라고 밝힌 최원석 의원이 불쾌감을 표현했다는 것. 이에 해당 강사는 실제로 승소 판결까지 받은 실제 사건을 말한 것이라며 이야기를 듣기 불편하면 나가도 좋다고 말했고 이 과정에서 고성이 오가며 급기야 욕설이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강의 중단과 욕설을 한 것뿐만 아니라 서대문구청 직원에게 위협을 가한 행위도 저질렀습니다. 이 강사를 섭외한 사람이 누구인지 나중에 자기가 어떻게든 끝까지 가만두지 않겠다라는 발언을 최원석 구의원이 직접 하기도 했는데요. 아직도 사과 한마디 한 적이 없습니다.
이처럼 논란이 커지자 사건 당사자인 최원석 의원은 본회의 신상 발언을 통해 입장을 내놨습니다. 법적, 윤리적 처벌을 받겠지만 그동안 알려진 사실 중엔 억울한 부분이 있다는 것.
당시 강사의 발언 수위가 선정적이고 낯뜨거운 수준이라 삼성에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듣고 있기에 모욕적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해당 강사가 듣기 싫으면 나가라며 자신의 학습권을 침해했다며 강사의 자질이 부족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긍정적이고 자극적이고 세밀한 교육으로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걱정돼 화끈거리는 것이 걱정되어 정중히 중단을 요청하였으나 강사의 낮은 자질로 교육생의 의견을 무시하고 네가 뭔데라는 식으로 나와 본인이 본의 아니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음을 선배 동료 의원들과 관계 공무원, 사무직원 앞에서 떳떳하게 밝혀두고자 합니다.
상황이 이렇자 서대문구 의회는 윤리특별위원회를 꾸렸습니다. 민주당 이종석 의원이 위원장을 맡았고 윤리특위를 통해 최현석 의원에 대한 징계 여부와 그 수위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희진입니다.
형편이 어려운 청소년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해 학업과 관련한 부담을 덜어주겠다며 설립된 마포 인재육성장학재단. 마포구가 백억 원을 출자하고 지역 인재 육성의 뜻을 함께한 주민들이 십실반 후원금을 내서 운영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런 장학재단이 행안부의 지침을 지키지 않고 직원 인건비와 업무 추진비 등을 대폭 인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마포 인재육성 장학재단의 지출 예산서입니다. 사천만 원이었던 사무국장의 인건비가 일 년 새 육백만 원이나 인상됐습니다. 십오 퍼센트 인상입니다. 사무국 직원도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같은 해 업무 추진비도 마찬가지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으로 무려 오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마포 인재육성 장학재단은 마포구가 출자 출연해 만든 기관, 지방 출자 출연 기관의 경우 공기업과 같이 행정안전부의 예산 지침을 따라야지만 이를 어긴 겁니다. 행안부 지침에 의하면 인건비의 경우 이 점 육 퍼센트, 평균 금액이 낮은 경우는 최대 사 점 육 퍼센트만 인상하도록 돼 있습니다. 업무 추진비의 경우 최대한 절감해 편성하도록 규정했습니다. 마포 인재육성 장학재단은 마포구가 백억 원을 내고 민간이 십억 원을 출자해 설립된 곳으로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해 뜻을 모은 주민들의 후원금 이십칠억 원이 더해져 현재까지 운영되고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인건비와 업무 추진비 등이 늘다 보니 사무국 운영비는 매년 방대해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지난해까지 사무국 운영비 전체 자료를 입수해 조사한 결과 당초 삼천이백만 원이었던 것이 이천십육 년 일억 삼천이백만 원으로 껑충 뛰었고 지난해는 일억 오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재단 설립 초기부터 현재까지 장학금 지급액은 매년 삼억 원을 유지하고 있는데 반해 사무국 운영비는 사 년 새 무려 다섯 배 가까이 는 것입니다. 한 해 삼억 원의 장학금을 주면서 운영비로만 일억 오천만 원을 쓰고 있는 셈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이 같은 논란과 관련해 장학재단 측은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이사회 건의로 직원 인건비 등을 올렸고 이사회 의결로 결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행안부 지침이 있는지는 전혀 몰랐다고 설명했습니다. 계속해서 천서연 기자입니다.
먼저 직원 인건비 인상과 관련해 이사회의 건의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재단 내에 이사회가 조직돼 있는데 사무국 직원들의 업무량이 많다며 매번 인상을 건의했다는 겁니다.
헌일이 너무 벅차고 그러니까 그 임금을 올려달라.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그 이사들이 이렇게 이사회에서 이사들이
이사회에서 건의를 하셨다.
절차는 적법했다고 말했습니다. 재단 내 모든 의사결정은 이사회에서 진행하는데 인건비 등이 포함된 예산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사회에서 좀 결정된 사항을 그냥 반영한 거지.
음, 인건비라든지 이런 것들. 음, 절차는 이사회에서 결정하면 진행이 되는 건가요, 여기는?
그렇죠.
다만 행안부 지침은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인건비 인상률 등 재단이 따라야 하는 행안부 지침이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 지침 자, 전체를 모르셨던 거예요?
음, 난 잘 몰랐었어요.
이거를 지켜야 되는지도 모르셨고.
음,
하지만 의사결정을 한다는 이사회에 전현직 공무원들이 대거 포함돼 있고 구청 공무원도 사무국에 상시 파견돼 있는 상태로 행안부 지침을 전혀 몰랐다고 하기에는 다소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뒤늦게 재단 측은 인상된 인건비와 업무 추진비 등에 대해 문제가 있는 것 같다며 관련 내용을 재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그렇다면은 어, 그건 수정을 많이 해야 되겠네. 그렇게까지 홍보를 잘 뜯어보지 못하고 잘 모르고 했는데 다시 한번 이건 재고를 한번 해야 되겠네, 그죠?
한편 마포구는 재단과 관련한 논란에 대해 일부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지방 출자 출연 기관에 대해 관리 감독을 소홀히 한 것 같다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부처니까 교육지원과에서도 잘 챙기지 못한 부분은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도 감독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니까 그걸 했어야 되는데 우리가 못해서 놓친 거죠.
또한 일부 항목이 규정을 벗어나 편성된 만큼 감사과와 함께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위법사항이 있거나 규정을 위반한 내용이 있으면 이미 지급된 수당이라도 회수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천선입니다.
서늘해진 날씨와 함께 가을이 왔음을 알리는 또 하나의 신호, 바로 우리 주변 곳곳에서 열리는 축제일 겁니다. 이번 주말 구로구에서도 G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삼 일간 스무 개가 넘는 프로그램이 구로구 전역에서 펼쳐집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축제의 첫 시작은 넥타이 부대가 끊습니다. 넥타이만 있으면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마라톤 대회입니다. 첨단 산업단지로 변모한 구로 디지털 단지의 중심거리 오 킬로미터 구간을 달리는 직장인과 주민들의 화합을 위한 자리입니다. 어르신들의 가을 운동회도 열립니다. 나이 많은 노인 아홉 명이 오래도록 장수했다는 지명의 유래의 의미를 살려 지역 어르신들의 건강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된 노익장 대회입니다. 체력, 건치, 기억력 등 일곱 개 부문으로 나뉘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노익장을 뽐낼 예정입니다. 구로구 거리공원은 아시아 각국의 퍼레이드 행렬로 채워집니다. 아시아 십이 개국 열네 개 팀 삼백여 명으로 구성된 퍼레이드 행렬은 각국을 대표하는 의상과 공연으로 거리를 수놓습니다. 안양천 메인 무대에서 열리는 개막식과 폐막식 등에는 국내 정상급 가수들이 출연해 축제 분위기를 더하고 주민들이 직접 공연 무대에 오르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정말로 주민들과 함께 어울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참여, 체험, 모든 걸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습니다.
한편 지페스티벌 기간 동안 신도림 테크노글린공원에는 아시아 푸드코트와 문화체험 등 부대 행사장이 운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미국 미시건주 이 대 도시인 그랜드 래피즈에서는 매년 가을 도시 전체가 거대한 미술관이 되는 세계 최대의 미술경연대회인 아트프라이즈가 열립니다. 미국 이외의 국가에서는 처음으로 강남구 논현동 가구거리에서 한국판 아트프라이즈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공사 중인 건물을 빌려 전시장으로 꾸몄습니다. 생활 속 재활용품이나 소품, 아이디어가 곁들여진 설치미술 작품이 가득합니다. 단순한 작품 감상을 넘어서 직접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거리에선 사회 풍자를 해학적인 그림과 글귀로 장소를 옮겨가며 진행되는 전시회가 행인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제 왔다 갔다 진지하게도 한번 보고 그냥 기분 좋을 땐 기분 좋게도 한 번씩 보고 이럴 수 있어서 주변에 뭔가 예술 작품이 이렇게 있는 게 좋구나 하고.
지하철역과 횡단보도에선 그림이 노래를 부릅니다. 마치 그림에 손이 달린 듯 마이크와 스피커를 통해 작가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러니까 똑같던 출근길 혹은 내가 항상 걷던 길에서 뭔가 다른 걸 만나는 것만으로 약간 저는 거기서 그냥 위로를 좀 얻는 것 같아요.
화장실과 욕실 용품을 판매하는 매장 한켠에는 갤러리가 마련됐습니다.
또 식사를 하는 공간 맞은편에도 미술 작품이 걸려 있습니다. 가구 매장에도 곳곳에 작품이 숨어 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있던 것처럼 매장을 둘러보며 자연스럽게 감상할 수 있도록 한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열한 개의 매장과 전시장에 백 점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
거리 자체가 너무 이렇게 차에 대한 어떤 이동 동선이지 사람에 대한 거리 부분의 활성화 부분이 많이 루즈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 아트프라이즈 행사로 인해서 지금 뭐 보시다시피 집객 자체도 굉장히 많이 늘었던 부분도 있고.
논현역에서 학동역까지 일 킬로미터에 걸쳐 이어진 거리 미술관. 매년 사오십만 명의 관람객이 찾는 미국 미시건주 그랜드 래피즈에서 열리는 미술 경연대회를 강남 논현 가구거리에 옮겨놓은 겁니다. 미국 이외의 국가에선 처음으로 마련된 아트프라이즈 강남 로드쇼입니다.
강남은 관광 특구로서 또 말하자면 예술의 도시로서의 어떤 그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계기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
지난 이십 일 시작돼 다음 달 사 일까지 열리는 아트프라이즈 강남에선 전시 매장을 방문하면서 도장을 받는 스탬프 투어와 관람객 누구나 마음에 드는 작품에 투표를 하면 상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통해 거리 전시에 재미를 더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이천 년 전 한성백제 시대의 문화를 만날 수 있는 한성백제 문화제도 이번 주 개막합니다. 올해는 더 풍성해진 체험 활동과 함께 백제 권역 지역의 문화 공연도 즐길 수 있습니다. 미리 보는 한성백제 문화제는 태윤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백제의 건국 이천 년 고도 서울을 열다. 올해 한성백제문화제의 주제입니다. 풍납토성과 몽촌토성 등 역사성을 기반으로 송파구가 이천 년 전 한성백제 시대의 수도였음을 강조했습니다. 올해 축제에는 백제 건국설화의 등장인물 소서노와 두 아들 온조와 비류의 이야기가 담깁니다.
어, 비씨 십팔 년부터 사백칠십오 년까지 약 오백 년간 우리 송파가 그 한성백제 시대의 그 수도, 그 도읍지였습니다. 한성백제 시대의 그 강성했던 기상과 또 찬란했던 문화를 재조명함으로써 우리
올해 가장 주목할 점은 백제 권역과의 문화예술 교류입니다. 폐막식 때 백제의 사계라는 제목으로 부여 경주 백제문화제의 주제 공연이 펼쳐집니다. 올해 첫 교류를 시작으로 내년부터는 해외 홍보와 관광 코스 개발 등 다양한 협력 사업이 진행됩니다.
대백제 문화권 관련된 지방자치단체 간의 상호 교류와 협력을 강화시켜 나갈 예정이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해외 홍보라든지 피엠투라든지 관광코스 개발하고 특히 이제 거리 행렬이라든지 주제경연 교류 등.
또 올해부터는 풍납토성 자전거 탐방과 몽촌토성 별빛길 등 백제 유적을 활용한 체험활동이 새롭게 추가됩니다. 지난해 등장한 지브아이와 함께 첫 선을 보이는 정글짐과 어린이 병사훈련장도 빼놓을 수 없는 즐길거리입니다.
풍납 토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주민 투어를 이제 저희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투어와 어린이 도보 투어 이런 부분들을 저희 주민들한테 신청을 받아서.
천구백구십사 년 시작해 어느덧 십구 회째를 맞은 한성백제 문화제. 이십육 일 전야제 동명제를 시작으로 이십칠 일 본격적인 축제의 막이 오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구월 성북구민 걷기 대회가 이번 주 토요일 홍릉 수목원 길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걷기 행사는 서울 국유림 관리소를 출발해 홍릉 수목원 시험림길을 거쳐 되돌아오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코스입니다. 홍릉 수목원 시험림길은 국내 최초로 조성된 수목원으로 임업 실험과 연구과제 수행 등으로 평소에는 일반에 개방되지 않는 곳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주민은 오전 아홉 시까지 상월곡역 인근 서울 국유림 관리소에 집결하면 됩니다. 이십팔 일 강동구 성내동에서 성안마을 축제가 열립니다. 이번 성안마을 축제에서는 풍물놀이와 합창, 마술쇼 등의 공연이 진행됩니다. 또한 아이와 어른이 함께할 수 있도록 가면이나 손수건 등을 만드는 체험 부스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축제는 성내이동 안말공원과 성내 전통시장 일대에서 열립니다. 올해 칠 회차를 맞이한 성안마을 축제는 기획부터 진행까지 주민이 주도해 성내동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노원구에는 가정집과 똑같은 분위기 속에 치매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치매 환자에게 정서적 안정도 가져오고 반응도 좋다고 합니다. 노원 치매 안심센터인 희락당, 어떤 곳인지 박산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노원구청 오 층에 문을 연 치매안심센터입니다. 경쾌한 음악에 맞춰 치매 노인들이 맨손 체조 중입니다. 목과 어깨를 돌리고 손바닥을 굽혔다 폈다를 반복하며 뇌에 자극을 줍니다. 지난 오월부터 센터에 나오고 있다는 김재구 어르신. 몸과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예, 하다 보니까는 그게 익숙해지고 또 아, 이것이 치매에 좀 도움이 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머리가 첫째는 맑아지는 것 같은 그런 <laughs> 기분이 듭니다.
침실과 욕실, 주방까지 가정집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실내 분위기. 일상생활과 똑같은 환경에서 치료는 이뤄집니다. 인지 능력뿐 아니라 치매 환자의 경우 근력과 균형 감각 역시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낙상 예방 훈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주제는 낙상이잖아요. 잘 쉽게 쉽게 넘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낙상 예방 차원에서.
지난 오월 문을 연 노원구 치매안심센터 희락당에는 하루에도 수십 명씩 치매 환자와 가족이 찾고 있습니다. 옷 갈아입기, 배변과 목욕 등 일상생활에 맞춘 치료 프로그램이 운영 중입니다. 경도 인지장애 등 환자 상태를 구분해 맞춤형 훈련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가정 환경처럼 저희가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여서 여기서 실제로 이제 치매 어르신들이 오셔가지고 가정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을 같이 교육도 해보고 같이 실, 실질적으로 한번 어, 교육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노원구 치매안심센터에선 질병 예방교육과 전화상담, 주중센터를 방문하면 조기 검진까지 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선화입니다.
제십육 회 딜라이브 케이블티비기 서울시 초등학교 야구대회 어제 경기 결과입니다. 역삼과 상일의 경기는 역삼이 강력한 화력을 내세워 상일을 십이 대 영 오 회 콜드로 제압했습니다. 학동과 백운의 경기는 학동이 매회 고른 득점하며 백운을 칠 대 일로 물리쳤습니다. 인헌과 길동의 경기에서는 인헌이 칠 대 일로 승리했고 화곡과 고명의 경기는 고명이 오 대 이로 화곡을 이겼습니다. 사당과 강남의 경기는 강남이 사당을 십 대 삼으로 제압했습니다. 이로써 십이 강 토너먼트 진출팀은 A조 학동, 고명, 인헌, B조 역삼, 갈산, 중대, C조 이수, 수유, 청구, D조는 도곡과 가동, 효제로 결정됐습니다. 성북구가 오는 삼십 일 내년도 주민참여 예산사업 선정을 위한 주민총회를 개최합니다. 이십억 원의 주민참여 예산으로 추진 가능한 사업을 선정하기 위한 토론과 투표가 진행될 예정이며 구단위 사업 스물다섯 개와 동단위 사업 예순 개가 제한된 상태입니다. 총회에 참석한 주민 한 명당 구단위 사업 세 개와 동단위 사업 두 개에 투표할 수 있습니다. 참석이 어려운 주민들은 내일까지 서울시 엠보팅 사이트를 통해 온라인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강남구의회는 어제 오 분 발언과 안건 처리를 끝으로 임시회 일정을 마쳤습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팔 일간 진행된 임시회에서는 강남환경자원센터 현장 방문과 조례 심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처리된 조례안은 저소득 노인 가구 국민건강보험료 지원과 출산과 양육 지원 조례안 등 다섯 개입니다. 개회 때 상정된 강남문화재단의 이전에 따른 대체문화센터 무상사유 내용이 담긴 출연금 동의안은 구청의 요청으로 철회됐습니다. 서대문구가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서대문 독립공원에서 청소년 진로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올해로 칠 회째를 맞는 이번 박람회는 창업진흥원과 함께 청소년들이 메이커를 경험하고 메이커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메이커란 다양한 도구를 활용한 창의적 만들기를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메이커 전문가와 직업인, 멘토 등 사백여 명이 배치돼 청소년들의 다양한 체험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대학생 멘토링을 통해 진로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이 변화하면서 요즘처럼 쾌청하고 외출하기 좋은 날씨는 일 년에 며칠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바야흐로 축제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전해드렸지만 가을에 접어들면서 곳곳에서 축제가 한창인데요. 주말 나들이 계획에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